어, 그동안 코로나 기간 동안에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삶을 돌아보면서 믿음 안에 온라인으로 영적 교제를 어, 계획하는 하나엘 나눔톡 시간이 오늘 스물 번째가 되었습니다. 오늘 스물 번째는 우리 교회 어, 김순자 권사님을 오늘 초청했습니다. 우리 김순자 권사님 뜨겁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권사님 반갑습니다. 네, 뭐 권사님 좀 부담스러우셨죠?
<laughs>
예, 오늘 그냥 편안하게 권사님, 이제 원래는 다 부부로 하시는데 권사님 홀로 되셨으니까 오늘 편안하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권사님 뭐 저 저기 연세하고 또 어디 출생이신지 좀.
아, 저는 서울, 서울 태생이고요.
네,
어, 칠십팔 세.
칠십팔 세.
<laughs> 네.
야, 이제 팔십 일만 안 남았네요, 권사님.
<laughs> 네.
야, 저희 교회 오셨을 때만 해도 그때
그때가 십사 년 전이에요.
십사 년도니까 아유, 꽤 되셨네, 권사님.
어.
어, 권사님이 그러면은 이제 원래 기독교 집안이 아니었죠.
네.
제가 알기로는 권사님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라고 들었어요.
네.
절에 굉장히 많이 다니셨죠.
네. <laughs>
예. 그러면 이제 권사님 제가 어 이제 결혼하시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직장 생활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권사님.
예. 한, 어, 스무 살에서 스물네 살 결혼할 때까지요.
아, 그럼 뭐 어떤 쪽에
예. 그 수출하는, 해- 예, 네.
회사에, 수출하는 회사에 권사님 사무 쪽으로 일 보신 거예요?
네. 네, 네.
아유.
예.
그럼 그렇게 하시다가 저기 정윤모 집사님 만나셨죠?
예. 예.
아,
스무 살에 만났어요. <laughs> 네.
권사님 스물 살에? 아유, 그래가지고 언제 그런, 언제 결혼?
그래가지고 스물네 살 오 년 동안 이제 연애.
아, 언제. 그때는 뭐 다 스물네 살, 스물세 살에 다 결혼했었을 때죠.
네.
아유, 우리 정윤모 집사님 참 좋은 분이셨고, 저희 교회 같이 다니셨는데, 그죠?
네.
이제 정 집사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한국은행 직원으로 어, 계셨고, 그렇게 해서 이제 평범하게 그 가정을 꾸리면서 사셨는데, 권사님 어떻게 이렇게 늦게 예수를 믿게 됐는지.
네. 예. 아, 저희들이 이제 큰딸, 작은딸들이 하나는 미국에서 하나는 영국에서 유학 생활을 했어요.
예. 네.
그러면서 이제 교회를 다녔어요.
아, 큰딸하고 둘째 딸에서 영국에서 교회를 다녔군요.
예, 예, 교회를 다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만 해도 제가 절을 열심히 다닐 때니까 뭐 딸은 어차피 출가를 할 거니까 생각을 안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막내 이제 우리 진환이가, 네, 아들이죠.
아들, 아들 말하는 거죠? 네.
걔가 공부를 제일 잘했어요. 삼남매 중에서도.
네.
누나들도 잘해서 지네들이 원하는 데가 다 갔는데, 아, 이놈이 글쎄 뭐 재수, 삼수, 사수까지 대학에 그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네.
<laughs> 시험을 보면.
그 공, 공부를 굉장히 잘했는데, 네.
아, 잘했죠. 대성학원에서도 그 계속 일 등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이 어떻게 떨어져도 이렇게 철저하게 떨어지느냐고 하는데, 그때 이제 바로 걔가 재수를 하면서 미국에서 가장 제일 친한 친구의 이제 동생이 전도사가 돼가지고 저희 집을 이제 온 거예요.
네.
새벽 기도를 명성교회를 다녀야 되겠다고.
네.
그래서 이제 왔는데 걔가 그렇게 있는 동안에 언니 왜 이렇게 응? 깨닫지를 못하느냐고, 지난이 지난이를 보라고.
네. 네.
아, 그래서 내가 너무 그때는 속이 상한 거예요. 왜 자식을 두고 예수를 믿으려면 믿지, 믿으라 그러지.
그렇죠.
지난이를 보, 응?
<laughs>
그래서 참 내가 신앙생활을 해도 참 정말 응? 우, 네, 기분 예 더럽게 한다고 이제 이렇게 생각까지 했어요, 제가 걔가.
기분 나쁘죠. 예, 예. 오, 어, 어, 진짜. 아,
근데 걔가 떨어질 때마다 네 번 떨어질 때까지 걔가 꼭 그때쯤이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명성교회 이제 새벽 기도를 다녀요.
떠, 떠, 아, 떨어질 때마다 그, 그 와서 예수 믿으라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떨어져가지고 그게 정말 그때 지금 이제 돌이켜 생각을 하면 참 제가 교만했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첫째, 둘째가 지네들 원하는 대학을 다 갔고 이 녀석이 공부를 가장 잘했으니까 어느 날인가 이제 한양대 앞을 갔다 아들하고 나하고 어디를 갔다 오다 오면서 한양대학을 이렇게 보라, 바라보면서 아니 한양대학도 괜찮대 내가 그러니까 엄마 한양대학이 대학이야?
그렇죠. 아, 아들이 그렇게 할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예, 그러니까 참 교만하고 이제 교만했던 거예요.
네.
그래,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네 번을 떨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는요, 누가 뭐, 아, 뭐 지방대학을 갔다고만 해도 아우 너무 축하해요 하는 것은 제가 입에서 그냥 나오는 소리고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아, 자존심이 상하고, 왜냐하면 딸보다 아들을 더 기대했는데, 딸들은 뭐 좋은 대학에 다 갔는데, 네.
예. 네, 이제. 예, 예. 근데 그래가지고서 이따가 네 번째 했을 때 제가 쓰러졌어요.
쓰러졌다고요.
네, 새, 예, 예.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새, 새벽녘 해가지고 이제 중환자실에 이제 갔는데 그때 완전히 반 이렇게 반신불수가 됐어요, 제가.
이야, 아니, 권사님 반신불수 되셨다고요?
예, 반신불수가 돼서 그 중앙병원을 갔는데 저녁에 여하튼 발작해가지고 또 제가 나왔어요.
아, 네.
나오고 이제 그러고 나서 저희 집이 여하튼 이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는데 정말 감당, 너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아, 물질적으로, 뭐 사업도 안 하셨는데 어떻게?
네. 이제 이 아빠가 퇴직을 하고서 퇴직금을 받았는데 두 애들을 유학생활 시키고 보니까 돈이 없어요.
아, 아, 네.
예, 돈이 없고 이제 지난해 결혼을 시킬 때 제가 구천만 원 주고 이제 집을 사준 거예요. 그러고 나고 나니까 너무 물질적으로 제가 어려운 거예요.
네.
이제 어려워가지고 막 여기서 돈을 빌리고 저기서 돈을 빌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살다가 너무 감당이 안 되니까 아우 제발 내일 아침에 눈 좀 뜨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로 그 물질에 제가 어려움을 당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사는 그 명성교회 바로 그 아파트를 이사를 갔는데 딱 이사 가는 날 보니까 현관문에 딱 그 명성교회 교패가 붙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것부터 띄워줘야 된 교회를 가기 전이니까 이제 그걸 이제 띄우고 나서 그러, 그러고 있다가 그렇게 그냥 아, 내일 아침에는 제발 눈 좀 뜨지 말게 해주세요 하고 사람들이 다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요.
네, 네.
막 그러니까 머리가 온통 숫자예요.
아,
여기서 밀려서 여기서 채우, 채우고 막 네.
아, 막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네.
그러고 있는데 이제 제 아빠가 이제 저희 아빠가 가만히 앉아 있는 것만 봐도 그때는 그게 미워요.
<laughs> 퇴직하시고.
예, 참 너무 무능해 보이는 것 같고 막 그러다가 이제 저희
아니, 한국은행에서 지, 그, 퇴직하시는데 무능하시진 않죠.
예, 이제 그랬는데 그 와중에서 또 한국은행 다니면서 절대 잡기에 이 사람은 전혀 저거가 없는 사람인데 주식을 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손해를 봤어요.
네. 네.
<laughs> 퇴직을 한다고 이제 예, 예, 퇴직을 한다고 이제 하는데 그렇게 밤이면 신음소리를 내요.
어, 아, 엎치락 뒤치락. 완전히 뭐, 진짜, 예.
그래서 난 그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얘 아빠한테 생각도 못했죠.
아,
그래서 퇴직을 한다 그래서 하고서 이제 신우가 하는 그 사업을 사업장에 거길 나가겠다고 이제.
네.
그래서 이제 그러라고 해놓고 나서 보니까 진짜 집 한 채 값이 그냥 그 다 퇴직금이 다 날아가는 거예요. 빚을 갚다 보니까 그 그걸 해서 그래.
야. 아, 그, 그 어떻게 보면 주식 때문에 그런 거네요.
네, 주식 때문에요.
아,
예. 이제 그런 어제 어려움도 이제 겪다 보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자기가 그 신혼에 이제 회사를 갔는데 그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말이 컨설팅 회사지 그거는 정말 사기나 다름없는 그런 데더라고.
아, 그 컨설팅 회사가, 네.
예, 거기서 이제 그 전무로 이제 이 스카웃이 돼서 갔는데 그러니까 그걸 자기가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 가서 그 상황을 제가 막 그만두겠다고 해요.
네.
이제 막 그만두고 해서 내가 사람이 무능하게 그만두면 어떡하느냐 지금.
네.
그러고 있는데 하루는 저녁에 명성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에 다 그 그릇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날 명성교회 가신 거예요?
네, 아니. 아, 그건 그 후다 이제.
네, 네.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에 이제 제가 저도 모르게 이제 막 너무 진짜 진짜 어렵고 이렇게 땅을 쳐다보면 눈물이 저도 모르게 막 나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 눈을 꿈벅꿈벅거리고 우리를 쳐다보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정도로 심각하셨구나. 아. 왜냐면 아드님 대학도 안 되셨지. 그 절망인데 또 경제적 위기까지 왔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러는 중에 이제 제가 그 다, 다음 날 깨어나가서 저도 모르게 아우 나 내일은 교회 갈 거야. 제가 그 말이 제 입에서 딱 나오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새벽에 이제 일어나가지고 명성교회를 찾아간 거예요.
네.
딱 말씀을 듣고 이제 나오다가 그때 산상수훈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네.
그래서 그걸 보고 나오는데 그 문 앞에다가 이게 여호수아 일 장 구 장 그 두루마리가 이렇게 걸렸는데 그거를 쳐다보는데 진짜 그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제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 말씀을 보는데,
예, 예, 그 말씀을 읽는데. 그래서 참 이상하다 내가 이상, 이상하다 그러면서 딱 저한테 첫 번째 주신 것이 헌금에 대한 걸 주신 것 같아요.
음, 헌금에 대한, 아,
예, 그 팔복에 대해서 딱 말씀을 하시면서 그 두루마리를 보고 제가 그렇게 울었는데, 아유, 내일 아침에는 갈 때는 팔만 원 헌금을 해야지. 그때는 제 그 팔만 원이 팔십만 원보다 더 클 때예요.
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딱 마음에서 그 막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오다가 어떤 이제 한 사오십 대 된 아줌마가 있길래 저 등록 좀 시켜주세요.
그래, 아,
전 제 입으로 이제 제가.
음, 네,
그래서 그날로 제가 등록을 했어요.
네.
등록을 해서 이제 그래서 제가 주님을 영접한 거예요.
야, 그럼 정유모 집사님도?
<laughs> 이제 이 아빠 처음에 제가 같이 가자고 하니까, 그런데 그 전에 이제 교회를 가기 전에 바로 꿈을 꿨어요, 제가. 꿈을 꾸는데, 그럼 몇 번을 꾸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주일학교를 좀 다녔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런데 아, 내가 막 애들도 이렇고 하니까 내가 개종을 이걸 해야 되나 안 되나 이제 거기서 이제 갈등을 제가 느끼겠고, 그 친구 동생 하는 말이 자꾸 걸리더라고요, 제 저한테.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있는데 꿈을 꿨는데 하얀 그 보재기가 탁 이렇게 내리면서 저 머리 있는 데를 탁 내리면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십자가가 딱 거기 놓여 있는 거예요.
네.
그 기-, 꿈을 꾸고 나서 제가 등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뭐 그렇게 하나님 자녀 삼으려고 많은 또 이런 뭐 감동도 주시고 꿈도 보여주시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다니셔서 권사님 이제 명성교회에서 첫 신앙이 시작된 거죠.
네. 예. 네. 예. 네. 그, 이제 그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엘교회는 이제 그러면 어떻게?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제가 이제 교회를 다니니까 제가 남편한테 이제 권유를 할 거 아니에요. 같이 가자고 그랬더니 자기가 가는 건 절대 말리지 않을 테니까 자기 보고 가, 가자는 소리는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알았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어느 날에 제가 새벽 기도를 이제 그때는 매일 다녔죠. 다니는데 보니까 옆에 앉아 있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정림 집사님이
그러면서 자기도 꿈을 꿨는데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안에서 꿈을 꿨는데 그렇게 십자가가 딱 내려와서 십자가를 자기가 봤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꿈이 너무 일치가 되는 거예요, 남편하고 저하고.
어, 두 분이 다, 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용인에 내려올 때는 제가 쌍용 그 아파트를 이억 이백오십에 그 오십일 평을 그 분양을 받았을 때 일억 사천을 융자를 받고 칠천이 제, 제 돈이 칠천만 원밖에 없었어요, 그때 올라올 때.
네,
그래서 그걸 얻어서 나오니까 저희 아들이 이제 저희 집을 올 때마다 맨날 같이 눈, 눈이 빨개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여기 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산다고 이제 너무 이제 안타까우니까.
어. 그래서 이제 강남 쪽에 사셨는데, 네.
예. 그래도 이제 한 삼 년 동안을 명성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저하고 같이 이웃에 사는 강권사가 형님 우리 너무 멀리 다니지 말고 가까운 교회를 다니자 그래요.
음.
그래서 주변의 교회를 몇 군데 다녔어요.
네. 네.
그것도 교만이죠.
네.
응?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강남중앙교회를 먼저 왔었대요. 강권사가. 그렇다고 형님 강남중앙교회를 가봐서 나는 그때는 내가 이 믿음 생활이 저, 신앙이 저거였으니까 아유, 침례교회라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네.
장로교회를 다니다가.
네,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먼저 이제 그 다음 주에 왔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 이 층이죠.
네, 옛날에 우리 강,
가서 딱 가서 딱 갔는데 그때 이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찬송이 나오는데 아 여기가 내 집이구나 하는 그 그게 아, 여기가 내가 찾던 집이네.
아,
그 감사하는 마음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막 주일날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아, 오늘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주시지?
그래, 네,
막 그렇게 감사해요. 근데 제가 네, 정말 낙심하고 이렇게 있을 텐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뭐 왜 이렇게 감사한지 몰라요.
그렇죠.
모든 게 보는 게 다 이쁘고요.
음, 네,
정말 그런 걸 다시 한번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권사님, 야, 그러면 그때 우리 교회 오셨을 때도 권사님이 여러 가지로 참 많이 힘든 상태에서 오신 거네요.
네.
아, 나 그거 몰랐어요.
예.
근데 권사님 저희 교회 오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시다가 여전도 회장하셨잖아요.
예.
그죠? 여전도 회장하시면서 그때는 이른비 특별 새벽기도 하면 제가 또 이제 곰국을 끓입시다 이래가지고 <laughs> 전 교우들, 그죠? 그때는 우리 교인이 한 칠십 명 요 정도 됐을 때인데 권사님 고생 많이 하셨지.
예. 네. 아유, 너무 행복했어요.
곰국 끓이시느라고. 그래요. 네.
너무 행복하고 여하튼 그게 막 하나님이 주시는 그게 은혜가 막 넘치니까 주방에서 딱 정리를 하고 가다가도 혹시 그릇 하나라도 잘못 놓였을까 봐 되돌아봐지고 그게 정말 그 감사가
네. 그 새벽에 한 네 시 나오셔야 되잖아요.
예 그러고서 그냥 맛있게 먹 그 드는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야, 성도들이.
그래서 제가 아,
그러니까 나는 우리 김순자 권사님이 참 저희 교회 오셔서 어, 제가 개인적으로도 감사한 것은 권사님이 참 그 모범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아이고
진짜. 그리고 권사님이 저보다 더 인기가 교회에서 많아가지고 그 <laughs> 얼마나 그 성도들이 다 좋아해서 권사님 참 기쁨으로 잘 섬겨주어가지고 어, 참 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성장하는데 우리 권사님이 참 큰 역할을 해주셨고요. 그 저는 권사님이 그렇게 이른비 막 봉사해 주시고 기도하고 하면서 어, 뭐 짧은 시간에 다 간증할 수 없지만 굉장히 하나님 복을 많이 주셨어요.
예.
제가 첫 번째 우리 아드님 사업의 축복, 제가 그때 천안에 가서 깜짝 놀랐잖아요.
이, 아, 예. <laughs>
그래서 아드님이 하나님이 사업을 했는데 지난 형제 그 집사님 축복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거 뭐, 뭐 좀 자랑할게요.
예.
그 매출액이 사백억이 넘고 뭐 이제 육백억이 넘어요.
넘지. 아주 육백억이 넘지. 예, 예.
그 다음에 뭐 직원이 뭐
맞게 한 삼백여 명 되죠.
삼백여 명 정도 되는 그런 거의 뭐 중소기업이 아니라 중견기업을 이렇게 어 경영하고 참 이런 여러 가지 힘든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 막 복 주셔가지고 공장도 이렇게 새로 짓고, 그래서 그 사람의 가정의 경제적인 복을 뭐 백 배 이상 하나님이 복 주셨죠.
<laughs> 예. 예. <laughs> 네.
맞습니다. 또 두 번째 복이 뭐냐 하면, 그 사람 이제 기도 제목이 제가 볼 때 늘 기도 제목이 어, 큰 따님 결혼.
네.
그죠?
네.
큰 딸 결혼인데 이제 큰 딸이 뭐 좋은 대학 나와서 미국 유학, 미국 유학 갔나요?
네.
미국 유학 갔다 와서 그 혼기를 좀 놓치다 보니까 자꾸 나이가 들었죠.
예. 예.
그래서 그 사람 간증 좀 해주세요.
예. 그래서 이제 정말 이제 삼남매인데 위로 다 둘은 결혼시켰는데 이제 큰애가 결혼을 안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늘 다른 걱정이 없고 아우 저걸 어떡하나 싶은데 도대체 결혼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얘가.
네. 예.
그러니까 항상 기도 제목이 진짜 진아였죠.
근데 내가 왜 아느냐 하면 권사님 이른비 늦은비 기도 제목에 꼭 우리 진아 결혼 기도 올리셨잖아요.
예. 예, 예.
내가 그걸 알죠.
예. 그러다가 이제 사십이 넘으니까 제가 이제 얘 아빠가 그렇게 딸하고 많이 충돌을 하더라고요. 이제 왜 시- 결혼을 안 하느냐고.
네. 그죠. 나이가 많이 넘었는데.
예, 근데 그 상처 주는 말을 그렇게 서슴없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것도 하나님 뜻이니까 기다려보자고 그러고, 아니면은 또 얘기를 따로 얘기하실 줄 알아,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체념을 합시다.
네. 음. 네. 음.
이제 그런 단계였었어요. 이제 그런 단계였는데 진짜 생각지도 않았다 이제 진아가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사위가 너무 잘생기고 성품도 좋고 그래서 참 하나님 축복이다.
예. <laughs>
그래서 내 느낌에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구나.
예. 예, 그럼요.
그래서 어쨌든 또 따님 이렇게 참 결혼의 축복을 하나님 주셨고, 또 어쨌든 우리 둘째 딸도 사위도 다 잘 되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참 그때에 비하면 지금 권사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예. 네. 다 감사한 거지요.
야, 진짜 뭐 이모저모로 하나님 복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참 당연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돌아보니까 다 이게 하나님 은혜예요.
그 저는 권사님이 교회에서 여준연합회장하면서 섬기고 교회 사랑하고 또 이른비 늦은비 빠지지 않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걸 다 응답해 주셨다.
네. <laughs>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권사님 또 하나는 내 권사님 뵈면서 우리 이제 정윤모 집사님과 권사님이 같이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셨는데, 어, 수년 전에 이제 우리 정 집사님이 하나님 나라 가셨잖아요.
예.
아, 우리 권사님이 누구보다도 제가 볼 때는 참 슬퍼하시고, 그래서 그 어떻게 그걸 겪 이기셨어요, 권사님?
예. 그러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일 년이 지나서 애들하고 이제 일본 여행을 갔는데 지하철을 타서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 예.
근데 그때 그냥 그 사람이 많은 데서도 제가 거기서 그러니까 폭발을 한 거예요.
대성통곡을.
예, 거기서 그냥 저도 모르게 터진 거예요. 막 억제했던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녀들이 권사님 위로해 주려고 일본으로 갔는데, 어.
예, 예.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조용히 자리를 다 비키더라고요, 주위에서.
아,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새가 울어도 저, 저도 모르게 그냥 베란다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네.
온 거 같은.
아, 우리 이제 정 집사님의 아파트에 오신 것 같고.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참으려니까 더 힘들어요. 그래서 아, 참지 말자.
그렇죠.
애들이 참지 말고 엄마 그냥 울고 싶으면 울고 그러라고 하는데, 아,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예. 아,
저, 제가 막 도와달라고 이제 그렇게 해도,
아, 그렇죠. 그 평생을 같이 동, 근데 그게 그 슬픔이 참 큰, 크네요, 권사님, 그죠?
예. 근데 이제 사랑을 정말 받는 거로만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정말 음식 하나를 먹어도 맛있는 거 있으면 항상 내 앞으로 주고 이러던 사람이고, 그러던 사람한테 나는 뭐를 했나 이런 그 자괴감에 더 막 그게 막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죄송하고, 이제 막 그런 마음이, 아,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제가 운명하게 전, 이제 며칠 전에 마주 앉아서 얘기를 하다가 나는 당신한테 아내로서 몇 점짜리야?
음.
내가 이제 그렇게 물어봤어요. 몇 점짜리였어? 내가 그랬더니 자기 백 점이야. 날 보고 이제 그 소리가 굉장히 위, 위안이 됐어요.
<laughs> 야, 진짜, 네.
제가 그러지 않았으면 자책감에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laughs> 아, 네, 백 점짜리 아니, 진짜 허물이 많아요, 저는.
음. 아니, 백 점짜리예요, 권사님. <laughs> 예. 아이고, 왜 그러세요?
<laughs> 허물이 많은데 이제 그런 좋은 사람 만나서 그 사람을 통해서도 좋은 일, 이렇게 자식 준 거 감사.
어.
여하튼 다 감사고, 제가 뒤돌아보니까 제가 젊었을 때 꿈꿨던 것까지도 제가 항상 다른 거 욕심은 없었는데 이 학교에 대한 욕심은 참 컸어요.
아, 네.
예.
아, 자녀 학교.
네, 자녀들 학교.
아,
그래서 서울대 학생을 대학교 다니는 사람 보면 어떻게 자식을 두면 서울대학을 다닐까 이제 이렇게 근데 그랬는데 돌아보니까 둘째 사이가 서울대학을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대사관에 비자를 내려갔는데 아, 대사관 여자애들이 얼마나 프라이드가 있어 보이고 아주 당당해 보이고 좋은지 몰라요.
예.
아, 저런 딸도 준 부모는 얼마나 어, 좋을까 했는데 또 거기서 일을 한 거예요.
좋을까? 그런데 또 딸이 일을 하고, 아, 어,
이제 예. 그때는 몰랐어요. 이제 예수를 믿고 나서 이제 제가 그걸 아는 거죠.
예,
그러고 나더니 이제 우리 아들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참 인물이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그렇게 딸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정말 사 년이란 세월을 갖다가 연단시키신 거예요.
고난 가운데서 연단시키셔서 예수 믿게 만들고 하나님이 이제 기도하게 함을 통해서 복을 주신 거죠.
예, 연단시키셔가지고 예, 예, 예. 그래, 그래서 돌아보니까 다 하나님 은혜고 지금도
야, 참. 예. 그 어쨌든 지금 권사님, 그래서 정집사님하고 그렇게 평생 사랑하며 살다가 먼저 하나님 나라 보내셔서 권사님의 그 슬픔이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인데 그래도 시간 지나니까 괜찮아졌나요?
예. 이제 시간도 이제 지나니까 그렇고 하, 하지만 항상 가슴속에는 있죠.
아,
교회에 앉아서 옆에 앉아 있는 것 같고 항상 이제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더 감사한 게 제가 하나의 교회를 정말 사랑하는 게 우리 좀 작은 교회지만은 참 이게 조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 네.
그리고 우리 그 여, 저기 연세 드신 그 성도님들도 참 늘 사랑의 눈으로 봐주시고 젊은 사람들은 정말 반듯하고 이런 속에서 우리 목장 식구들이 하나같이 참 너무 성품이 좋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는 권사님 왜 여쭤보느냐면 저는 참 우리 권사님이 진짜 우리 정집사님하고 헤어져서 야, 우리 권사님 저 슬픔을 어떻게 이기실까 그랬는데 목사로서 감사한 게 권사님 옆에 정집사님 정도는 아니지만 애인들이 많잖아요.
성품이 좋고 근데 예, 예, 네, 예, 예, <laughs> 그래요.
예, 옆에 얼마나 그 우리 권사님들이 뭐 그냥 가족 같은 권사님들이 자주 만나시, 요즘 코로나 방역도 어기시면서 만나시죠.
네, 네, 예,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만나시면서 그 진짜 한 가족처럼 지내시니까 제가 좀 사실 안심도 되고 그래서 너무 그게 또 감사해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권사님도 좋으시니까 주변에 다 좋으신 또 권사님들이 같이 교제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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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이 참 소중한 사람들이죠. 저한테는 그, 그런 사람들 이렇게 붙여주신 거 감사하고 제가 여튼 우리 좋은 하나님교회 만나서 목사님 밑에서 이렇게 말 영적으로 양육받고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
예. 아유, 저는 제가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이제 어쨌든 참 우리 김순자 권사님이 저희 교회 오신 지가 지금 한 십오 년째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십오 년 정도 되시면서 어, 제가 이 나눔톡 하면서 똑같이 느끼는 것이 동일한 간증이 참 많아요. 우리 교회 오실 때 참 힘든 상태에서 나 몰랐어요. 그래서 그만큼 오늘 처음 들었어요.
예, 예,
어, 어, 그때 참 힘들어요. 나는 권사님이 항상 밝으셨기 때문에 뭐 한 번도 뭐 경제적으로 어, 어렵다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예,
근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권사님 우리 교회 오실 때 정말 그 정말 사 년 동안 어려움 속에 오셨는데, 야, 십사 년 안에 하나님이 막 다 채워주시고 진짜 뭐 백 배 이상의 복을 주셨네, 그죠?
예. 그 말로 다 할 수 없죠.
예, 또 무엇보다도 우리 권사님 자녀들이 효자 효녀 같아 내가 볼 때.
아이고, <laughs> 과찬이시고요.
맞죠? 아, 맞아요. 왜냐면 막 권사님 막 염려해가지고 뭐 늘 찾아오고 보면 뭐 아들도 그렇고, 야, 그래서 참 권사님이 뭐 이모저모로 하나님 앞에 복을 많이 받았다.
<laughs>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권사님 뭐 이제 칠십팔 세인데 어쨌든 권사님 뭐 목자는 계속 해주시고 <laughs> 그 다음에 건강하셔서 또 우리 하나엘교회에서 건강하게 오랫동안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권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예. 네. 네.
예. 뭐 기도 제목은 다른 거 없고 그냥 건,
예. 예. 기, 그냥 기도 제목 애들 더 믿음 생활 좀 강건하게.
예, 잘하고 또 예, 제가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또 교회 김순자 권사님 또 이렇게 만나서 지난 날을 돌아보며 고난 가운데 역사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나누며 찬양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김순자 권사님 칠십팔 세인데 남은 생에 건강에 건강에 복을 더해 주시고 주님 주시는 평안 속에 날마다 행복한 삶을 이어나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귀한 자녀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또 아들 또 사업장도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처럼 또 도와주셔서 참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사업장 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권사님의 모든 기도 제목마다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 목자로 헌신하고 있사오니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와 건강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